짜잔! 올해 첫 고비네요. 보이시나요? 가까이 가면 이렇게 지팡이 모양들이 있습니다. 이 지팡이를 똑 끊어주면 돼요. 너무 어린 건 두고 이 정도 되는 건 이렇게 끊어주세요. 고비는 이렇게 계곡 협곡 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런 풀 이렇게 죽은 이파리들이 보여요. 이런 거 근처에 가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귀엽게 움트리고 있습니다. 이런 걸 어린 순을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지팡이 되게 귀엽죠?